안녕하세요. 건강한 하루를 위한 소소한 지혜, 웰빙요정입니다. 오늘은 우리 식탁에 빠지지 않는 음식, 바로 계란 이야기입니다. 계란을 매일 먹어도 괜찮은지, 건강에는 어떤 영향을 주는지, 그리고 어떻게 먹는 게 좋은지 지금부터 천천히 알려드릴게요. 계란은 단백질, 지방, 비타민, 미네랄이 골고루 들어있어서 오랫동안 완전식품으로 불려왔습니다. 특히 노른자에는 콜린이라는 성분이 풍부한데 이 콜린은 뇌세포 건강에 도움이 되고 기억력을 유지하는 데 좋은 역할을 합니다. 비타민 A, D 같은 지용성 비타민도 들어있어서 피부 건강과 뼈 건강, 면역력 유지에도 효과가 있습니다. 계란 노른자에는 콜레스테롤이 있어서 매일 먹어도 괜찮은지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. 하지만 하버드 공중보건대학원의 연구에 따르면 대부분 사람에게 음식으로 섭취한 콜레스테롤은 혈관 속 콜레스테롤 수치에 큰 영향을 주지 않는다고 합니다. 오히려 포화지방과 트랜스지방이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에 더 큰 영향을 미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. 계란에 들어있는 레시틴 성분은 몸에 좋은 콜레스테롤을 늘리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다만 건강 상태에 따라 조절은 필요합니다. 콜레스테롤이나 중성지방 수치가 높은 분은 조금씩 조절해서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. 계란에는 루테인과 제아잔틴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 이 두 가지는 눈 건강을 지켜주는 항산화 물질입니다. 노화로 인해 생기기 쉬운 백내장이나 시력 저하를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또 계란은 소화가 잘 되고 포만감을 줘서 아침 식사로 드시면 하루가 든든해지는 장점도 있습니다. 식사가 불규칙한 어르신들께 좋은 선택이지요. 계란은 삶아서 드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. 기름에 지지거나 센 불에 오래 익히면 노른자 속 지방이 산화되거나 영양소가 줄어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껍질이 금이 간 계란은 세균이 들어갈 수 있으니 가급적 피하시는 것이 안전합니다. 계란은 값도 부담 없고 영양도 풍부한 고마운 식재료입니다. 단, 몸 상태에 맞게 적당히 드시고 조리법에 조금만 신경 쓰시면 더 건강한 식생활이 될 수 있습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웰빙요정을 응원해주세요. 다음에도 건강에 좋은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. 건강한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